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입니다. 자, 제가 우리 종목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이 전달드릴 내용이 있어서 영상까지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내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종목 설명은 이거 뭐 다음에 하고 차트는 잠깐 짚었다가 내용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오늘 굉장한 하락세 보여주었습니다. 좀 심각해요, 여러분들. 투자 위험의 관리 종목까지 붙어버렸고, 이날 이런 상승 무색할 정도로 뭔가 무섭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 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때문에 현재 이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더 기대하셨던 분들 지금이라도 익절하고 나가야 되는 건지, 혹여나 이때 들어와가지고 손절 지금이라도 더 떨어지기 전에 나가야 되는 건지, 이런 고민들 정말 많이 되실 테고, 반등은 언제 오는지, 진짜 정말로 떨어질까, 이러한 걱정 또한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걱정 있잖아요. 이 걱정은 잠깐 넣어두시고 고민은 일단 잠깐만 보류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우리 종목에 추가적인 재료 한 건, 자, 호재 이거 하나 확인을 했습니다. 자, 더군다나 시장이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자, 머리 위에 바로 물음표 떠오를 겁니다. 알고 있어요. 공개가 되지 않았다고 하면 이걸 어떻게 믿습니까? 믿음도 없고 신뢰성도 없고, 그쵸? 자, 그래서 저 또한 이 부분 알고 있기 때문에 여의도에서 추가적으로 확인한 부분이 있어요. 덕분에 이 재료 호재 한 건이 조금 더 뚜렷해졌습니다. 개별적 이슈라는 것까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한 거죠. 자, 여러분들이 믿지 않으실까봐 해서 들고 왔어요. 또 왜 들고 왔을까요? 뭐 자랑하려고요? 아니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챙겨가지고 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재료 터지는 순간 여러분들 오십이 주 최고가 현재 가격 비례해가지고 자, 이거 뚫고 올라가는 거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고, 최소 여러분들 이에서 삼 연상 끼고 추가적인 상승세 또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소식이 들어있어요. 시가총액 천삼백억 원짜리 규모가 아닙니다. 이거는 정말 사이즈가 진짜 커요. 자, 그래서 이 재료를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간단합니다. 이팔팔삼 팔이사구 브릿이라는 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부담 절대 갖지 마시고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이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이 순서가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문자는 먼저 남겨주신 분이 조금 더 빠르게 받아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순서라는 것도 제가 손으로 일일이 한 분 한 분 좀 신경 써서 보내드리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는 부분, 자, 이것도 좀 미리, 양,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종목에 이 호재 한 건이 드디어 확인이 됐잖아요. 지금 같은 상황에 이런 호재, 자, 진짜 확인이 된 겁니다. 자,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뭔가 조금 의아함을 느끼셨을 거예요. 자, 호재는 한 건이라면서 뭔가 내용이 많다. 이거 보이셨을 텐데, 자, 여러분들 지금과 같이 이렇게 요동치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 또한 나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내용 터지기 전에는 뭐 이런 흔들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됐을 때도 여러분들의 추가 매수와 추가 매도 타이밍, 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제가 따로 어디서 구해서 일부러 여기다 포함시킨 게 아니고 어거지로 끼워 놓은 건 더더욱 아닙니다. 이 재료 한 건 구했을 때 같이 있었어요. 훑어본 결과 이 호재 한 건의 효과를 정말로 극대화시키기 위한 이 맞춤식 대응 전략이 들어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거 좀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자, 이 재료 정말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려도 어차피 지금 여러분들 우리 채널 구독자 수가 몇 분이 안 돼요. 확인해 보신 분들 이렇게 몇, 몇 분이 묻어 있다고 해서 이 수익의 크기가 줄어들거나 할 사이즈 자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이즈 정말 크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자, 이팔팔삼 팔이사구 브릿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